아, 무슨 학과 가야 되지? 호텔? 관심이 있긴 한데 뭐 하는 데지?
짠! 그럴 땐 우리 동국대학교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
이름이 좀 어려운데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면 호텔하고 요리사 이런 걸로 취업하는 거예요.
다들 그렇게 많이 알고 있던데 내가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줄게. 어서 날 따라와. 먼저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는 관광과 관련된 사업에서 요구하는 인재 양성, 이런 당연한 얘기 말고 우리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로 와야 하는 진짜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줄게. 단 1초도 눈을 떼지 마. 1번 학부제 운영. 일단 우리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는 학부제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호텔관광경영학 전공, 조리외식 경영학 전공, 거기에다가 스마트 관광 전공까지 총 3가지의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어. 2학년으로 올라갈 때 자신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으며 학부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신입생들을 모집하게 되어 있어. 그래서 2022학년도 신입생 기준 136명이나 모집을 한다고 해. 2번 대명 트랙. 이는 대명 리조트 취업 희망자를 위한 1년간의 맞춤형 연계 프로그램으로 취업으로 직결되는 것은 물론 여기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다. 이래도 누려보고 싶지 않은가? 3번 캠퍼스 아시아 에임즈. 일본 교환학생? No no. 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단 10개의 대학, 그리고 호텔관광 외식 경영학부만이 누릴 수 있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이야. 아세안 지역의 호텔관광 산업 노하우를 전수받고 스마트 호텔관광 분야 미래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어. 이제 다양한 동아리. 뭐하냐고? 우리 학과의 동아리는 열 손가락으로 전혀 셀 수가 없어. 먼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운동 동아리가 있어. 이 외에도 카지노 운영, 그리고 칵테일 제조를 배워볼 수 있는 학술 동아리까지 있어. 모두 가족 같은 분위기로 친목도모 가능, 취미생활 가능, 그리고 신나는 대학생활 보장.
오, 그럴듯한데. 근데 너무 놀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 놀기만 하는 것 같다고? 에이, 아니. 취업 동아리도 엄청 많아. 관광공사 및 관광 분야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청바지, 마이스 분야의 진로를 꿈꾸는 학생들을 위한 마이드림, 바리스타 소믈리에, 조주기능사 양성을 위한 소바코, 여행, 항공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위한 트래블러스. 이렇게 많은 동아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도 아직 안 끌려?
그럼 다음 다섯 번째, Hotel and Tourism Fair 개최. 이 행사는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 학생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다양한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자리야. 동문 선배님들의 멘토링, 동아리 소개 등의 시간을 통해 선배님들께 귀중한 팁도 얻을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학과에 대한 애정도 더욱 쌓을 수 있는 시간이야.
이거 정말 귀중한 정보인데 너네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여섯 번째, 힐튼. 호텔리어를 꿈꾸는 친구들? 너도? 너도? 아마 호텔리어 하고 싶으면 5성급 호텔 한 번쯤 꿈꿔봤지? 바로 꿈에 그리는 힐튼이야. 우리는 힐튼 경주, 부산 등등 힐튼을 통해서 정말 많은 실습과 취업 이런 기회들이 주어져. 안 믿긴다고? 선배님들 졸업하신 현황 한번 볼래? 여기 보이는 거랑 같이 선배님들이 힐튼으로 정말 많이 입사를 하셨어. 우리한테 아마 많은 기회들이 주어져서 그런 거 아닐까? 일곱 번째, 교직 이수. 관광 중등 2급 정교사 자격증. 땅땅. 이제 나는 중고등학교 교사. 너무 많다. 이걸 언제 다 설명해? 나 이제 목이 너무 아파서 이쯤에서 그만해야겠어. 이래도 혹시 입학을 고민할 이유가 있니? 고민? No. 너무 늦었어. 지금 바로 동국대학교 호텔관광 외식경영학부로 와서 직접 경험해봐. 빨리 와, 빨리 와. 다시 한번. 어디라고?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 이곳은 바로 장점만 넘치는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였습니다. 안녕. 짠! 아직 안 왔니? 빨리 와.